반갑습니다. 코인스타입니다. 자, 오늘도 엘리멘탈 던전에서 기쁜 소식이 있어서 제가 들어왔어요. 저 지금 보시면 어저께 얼음 마법 쓰고 있었는데, 운 좋게 이 전설 용인데요. 이 마법을 얻게 됐습니다. 지금 element 전설은 지금 이 천사 같은 건데, 제가 이 얼음 썼었거든요. 근데 이거 바뀌기 전에 용이었는데, 우연찮게 용을 뽑아가지고 지금 용을 이제 막 쓰고 있습니다. 이제 막 쓰고 있어서 지금 30일까지 올려가지고 아직 두 번째 스킬도 못 열었어요. 그런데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다른 구독자분하고 그 무한 모드 했었는데요. 일단 짧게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변에 오는 적을 이렇게 블러해가지고 다 공격할 수 있는 건데, 자, 중요한 거 꾹 누르고 있으면 공격을 하거든요. 그런데 쿨 타임 찾죠. 누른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아이고, 제가 모르고 대시를 눌러버렸네요. 누르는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있어가지고 보세요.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는 동안 이 게이지 있죠. 이렇게 계속 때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네, 기분이 좋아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조금 전에 댓글을 봤더니 제가 올린 엘리멘탈 던전 영상 올린 거에 댓글을 봤더니 또 막 저는 몰랐는데 뭐 조합하고 할 수 있는 게 있나 봐요. 그래서 제가 막 찾아봤어요. 찾아봤더니 일단 여기 대장장이 있는데, 이 대장장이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가 차고 있는 거니까 포개면 큰일 나는데, 이렇게 골드로 약간 하면 반환해 주는 건가? 아, 골드 해가지고 뭔가 해가지고 no additional stats, stat을 새로 얻을 수 있는 건가요? 제가 무기를 지금 다 갖다 팔아버려가지고 무기를 다 갖다 팔아서 여유 무기가 없어요. 이거는 무기 얻으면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오면 크래프팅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한글로 하면 뭐라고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영어로 해놨다 보니까 아마 저희 구독자분 댓글 달아주신 분이 이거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여기서 보면 저 몰랐었는데 이런 재료들이 있으면 이런 좀 좋은 칼이나 좋은 방어구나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 중에 장신구가 있는데, 장신구가 이거, 이 element, 이 마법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두 개씩 있으면 되는데, 저 지금 조건이 돼가지고 이거 방송 킨 김에 크래프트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무슨 효과는 없이 바로 들어오나 보네요. 볼까요? 그러면 제가 지금 차고 있는 거는 체력 14.3% 올려주는 레어 반지 하나하고 13.9% 매직 올려주는 레어 반지 하나 차고 있었는데 지금 장신구가 만들어졌네요. 아, 17.4%네요. 좋네요. 17.4%면 지금 당장 일단은 13.9 레어 반지를 빼고 14.9를 껴야겠습니다. 17.4를 껴야겠습니다. 그래서요, 용 먹었더니 불도 나고요. 몸에서 불도 나고, 이 용 날개도 생겼어요. 네, 날아다니진 못하는데, 그래서 좋습니다. 아, 말씀해 주신 게 이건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이런 거, 지금 이것도 갑옷도 이것도 세트로 맞추면 뭐 더 추가가 되고 그런 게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맞추면 좋고, 칼도, 와, 이거 진짜 좋아 보이네요. 이거는 얻기 힘든 칼인가 보다. 이 장신구도 3개 만들어야 되고, 멘타 블레이드 하는 거네요. 먼저 이걸 만들고 이걸 또 넣어줘야, 3개나 넣어줘야 되는 거네요. 야, 이거 만들려면 전설용 elements가 또 이게 3개나 필요하고, 하여튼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몰랐어요. 그래도 구독자분 덕분에 또 알게 됐습니다. 알게 돼가지고, 예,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용, 저거 이름이 뭘까요? 저거 이름이 뭘까? 여기 이름이 나와 있었던가요? 아이스, 라이트닝. 아, 있기는 있네요, 이름이. Earth, Fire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이거 dragon인가요? 제가 이름을 안 봤어가지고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 기술 계속 열어보겠습니다. 예, 전설 나왔는데 열어야죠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거 신화도, 이런 신화도 한번 가져보고 싶긴 한데, 이게 생각보다 이거 여기서 뭐라, 이 재화 뭐라 그러나요? 여기서 이 재화를 뭐라 그러지? 루비라고 하나요? 아, 이게 얻기가 여기는 퀘스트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. 퀘스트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저도 아직 데일리 퀘스트는 완성을 못했는데, 데일리 퀘스트 다 완성하면 그래도 400개씩은 줍니다. 위클리도 있고 스페셜도 있고 그런데요. 네, 그래서 재밌습니다. <laughs> 그냥 좋은 거 얻으니까 또 재밌네요. 이게 데미지 체크하는 건가?
여기가 데미지 체크하는 건가 보네요. 아, FRCX처럼 데미지 체크하는 것도 있었네요. 제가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저분 7 나왔었나요? 저 73인데? 오, 73. 73 나오네요. 그래서 저는 마법, 제가 더 세네요. 마법을 올렸다 보니까, 아, 저는 이거 소드를 너무 많이 올렸었는데, 이거 refund를 하든지 해서 이제 용도 얻었겠다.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용 데미지 한번 넣어볼까요? 85가 계속 들어가는 거네요. 대박이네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스킬 포인트는 26밖에 안 된단 말이죠. 소드가 50인데. 이름은 광범위 공격에 이게 이쪽을 훨씬 바꾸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제가 레벨이 이제 48 됐고요. 이제 벌써 막 100 넘어가고 막 되게 높으신 분들 많던데, 네, 저도 꾸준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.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